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.
봉산 전망. 시아 여기 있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해루입니다. 오늘은 저기 우리 시아랑 같이 은평구 신사동에 있는 봉산이라는 곳인데 S5 마크 2X랑 A7C2 카메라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. 한번 촬영해보고 네, 어떤 느낌인지. 제가 봤을 땐 색감이 약간 틀릴 것 같은데 제가 뭐 하드하게 쓰는 건 아니니까 색감 말고는 무게 차이 날 것 같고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 Y O.
시아 잘한다. 옳지 잘하네. 알았어. 안녕. 아우. 애기가 걸으려고 하질 않아서 들고 다니느라 힘들어 뒤진 줄 알았습니다. 안돼, 해지기 전에 올라가야 돼. 와, 풍경 좋다. 고생해서 올라가니까 좋네. 빨리 해지기 전에 올라가서 전망을 좀 봐야겠다. 그지, 시아? 어. 여기가 바로 봉산 봉산 전망대입니다. 걸어서 1km 정도 올라오면 되고요. 차에서 내려서. 근데 주차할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. S5 마크2는 그 35150 1.2kg짜리 렌즈를 끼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걸어 다니면서 찍기에는 무리인데 이제 백팩 메고 다니면서 그 촬영 spot마다 가방 내려놓고 꺼내서 찍고 다시 백팩에 놓고 이러니까 좀 다닐만 했어요.
Oh wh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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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손떨방은 S5 마크2가 확실히 좀 좋은 게 느껴졌습니다. 흔들림이 좀 덜했어요. 자, 여기 있네. A7C2가 확실히 가볍고 작아서 갖고 다니긴 좋더라고요.
Oh why, oh why.
S5 마크2는 dual ISO라 4000에서 한 번 더 노이즈가 줄어드는데 A7C2는 저조도에서도 노이즈가 확실히 좀 끼는 게 느껴졌어요. 아마 렌즈 차이도 있을 것 같은데 A7C2는 그 조리개 f4 렌즈고 S5 마크2는 조리개 f2.0에서 2.8 렌즈였기 때문에 아마 밝기 차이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사진 색감은 S5 마크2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취향에 맞았어요. 원래는 어제 이 영상을 같이 올리려고 했는데 어제도 새벽 2시까지 편집하고 자다 보니까 도저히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에 나눠서 올리네요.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bye!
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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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